안녕하세요. 제가 오늘은 분갈이를 하게 됐는데요. 우리 저기 구독자님께서 향 카네이션을 어떻게 분갈이 하면 이렇게 목질화가 되느냐고 질문을 하신 분이 계셔가지고 제가 오늘 특별히 제가 한 번도 분갈이하는 영상을 올리지 않았잖아요. 그래서 오늘 분갈이하는 영상을 찍어볼까 합니다. 마침 오늘 금요일인데 저희 딸아이가 대구에서 엄마가 보고 싶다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배웅 나가서 우리 딸아이하고 맛있는 점심을 먹고 들어왔습니다. 안녕, 딸.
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희 엄마 구독해주셔서 감사하고 앞으로도 많이 기대해주세요.
네, 지금부터 제가 어떤 아이를 분갈이 하느냐면요. 제가 이 카네이션, 고급 향 카네이션이라고 나와 있네요. 이거를 제가 분갈이를 할까 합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좀 서툴더라도 이해해 주시사 부탁합니다.
저는 이렇게 흙 상태를 보면서 흙이 아주 나쁜 건 아니에요. 근데 물론 이제 상토로 되어 있는데 흙 상태는 양호한 편입니다. 저는 이 아이를 이렇게 데려오면 이렇게 살살 텁니다. 근데 있잖아요. 이렇게 분갈이 할 때, 이렇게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 실뿌리 같은 거 잔뿌리를 잡아 뜯는 경향이 있는데 그러지 마시고 가위로 살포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런 잔잎들을 다 제거를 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아유, 우리 딸 이렇게 영상 촬영 협조해 줘서 고마워요.
아니에요, 엄마. <laughs>
제가 이렇게 영상 촬영한 계기가 우리 딸아이가 엄마, 엄마 이러지 말고 이렇게 이쁜 아이들을 엄마 혼자만 보지 말고 다른 사람들과 같이 공유하면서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 어때요? 그래가지고 제가 우리 딸 <laughs> 계기로 인해서 제가 유튜브 영상 촬영하게 되었답니다. 제가 이제 영상 촬영한 지가 거의 1년하고 한 3개월 정도 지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카네이션이 있잖아요. 그러면 이런 아이들은 아깝다고 두지 말고 이런 아이들은 모아놨다가 이렇게 삽목하시면 돼요. 삽목도 굉장히 잘 되거든요. 이런 아이는 이렇게 뜯어버리세요. 이렇게 뜯어주시고, 그리고 이렇게 뜯어주셔야지 이 안에 있는 아이들이 통풍이 잘 되면서 이렇게 여기 있는 것처럼 목질화가 잘 된답니다. 근데 식물 키우는 데 대해서는 제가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정답은 없어요. 다 자기의 스타일이 있기 때문에 정답은 없지만은 그래도 실패를 거듭하는 그런 분들을 얘기도 많이 들어보시면은 괜찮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런 아이들을 이렇게 뜯고요. 그 다음에 이 아이들이 잠시만요. 이렇게 잔뿌리들이 뭉쳐 있어요. 어떤 아이들은 지피로 이렇게 쌓여져 있어 가지고 있는데 지피도 이렇게 다 뜯어 주셔야 됩니다. 이렇게 살살 하시고 그 다음에 가위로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저는 지금 시간상 물올림을 해야 되는데 시간상 물올림 안 하고 바로 제가 식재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밑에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뭉쳐 있어요. 상토 이 아이들이. 그러니까 이거를 살살살살 펼쳐줍니다. 뿌리를 펼쳐주시면 돼요. 이렇게 다 털었습니다. 제가 지금 흙을 준비하는 아이가 난서, 그 잣나무로 만든 가루라고 합니다. 솔잎 가루라든가 이런 복합적으로 되어 있고, 산야초, 그 다음에 이거 지렁이 분토, 그 다음에 조국토입니다. 그러면 지금 제가 이렇게 흙을 혼합해서 하겠습니다. 저는 이 아이들을 분갈이 할 때 장갑을 끼지 않고 합니다. 물론 이제 손 버린다고 장갑을 끼고 있고 하초한테도 안 좋다고 하는데 저는 이 아이들과 함께 이렇게 만지면서 느끼고 이런 흙 만지는 게 너무 좋아서 저는 이렇게 장갑 안 끼고 합니다. 이제 이렇게 화분이 있는데요. 여기다가 깔망을 깔고 난석을 먼저 깔아줍니다. 근데 이 아이가 작잖아요. 화분에 비해서 작습니다. 그러면 난석을 좀 더 두껍게 깔아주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혼합된 흙을 넣고요. 조금 더 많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조금 이렇게 펼쳐주세요. 이렇게 펼쳐주시면, 펼쳐주시고 이렇게 흙을 넣습니다.
이렇게 넣었잖아요. 그러면 이걸 약간 좀 빼올려 주세요. 빼올려 주시고 탕탕탕 또 빼올려 주시면서 탕탕탕. 그러면 흙이 더 다져지겠죠? 이렇게 탕탕탕탕 이렇게 눌렀으면은 조금 더 채워볼까요? 이렇게 하고 제가 이제 마지막에 복토를 할 건데요. 여기다 이렇게 복토를 합니다. 이렇게 복토를 하시고 좀 이렇게 다져주시면 됩니다. 이렇게요. 이렇게 되면은 이렇게 여기가 통풍이 되어 가지고 이 아이들이 목질화가 돼 가지고 이런 식으로 목질화가 됩니다. 근데 제가 향카네이션을 하나 있는데 이제 일부러 제가 그 아이는 다듬지 않고 심었는데요. 이 아이를 가정으로 해서 보시면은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럼 목질화도 형성이 안 될 뿐더러 통풍이 안 되고 그리고 하엽이 많이 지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이제 저는 이제 나중에 이 아이를 다시 분갈이를 할 겁니다. 이거를 다 이런 아이들을 제거를 할 거거든요. 그리고 나서 이제 마지막에 물을 주잖아요. 이 아이들, 모아놓은 아이들은 버리지 마시고 삽목을 하시면 됩니다. 삽목도 굉장히 잘 되고 뿌리도 잘 내립니다. 저는 물에다가 안 담그고 그냥 그 흙에다가 바로 삽목을 합니다. 굉장히 잘 살아요. 자, 지금 물을 한번 줘보겠습니다. 저는 저쪽에 가서 호스로 주거든요. 근데 이제 영상을 촬영해야 되니까 복잡하니까 저쪽에는 이렇게 물을 준답니다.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이렇게 주시면 돼요. 이렇게 나오죠? 맑은 물이 나올 때까지 주시면 된답니다.
잘 나오죠? 그리고 이 아이는 보관을 할 때 그늘에다가 보관을 하는데 바람을 맞으면 안 됩니다. 분갈이 하는 아이는 바람을 맞으면은 바로 이게 활착하기도 힘들고 얘가 힘들어해요. 그래서 바람을 절대 맞으면 안 되고 아주 그늘에서 이렇게 두면 됩니다. 어떻게 영상 이게 잘 이해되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제가 경험이 없는 관계로 잘 이해할 수 있게 촬영했는지 모르겠지만은 그래도 <laughs> 예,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오늘 물 주는 법을 또 촬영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저는 이 호스로 물을 주거든요. 이렇게 이 아이들을 준답니다. 이렇게 멀리 있는 아이들도 이렇게 분사를 시키면서 이렇게 물을 준답니다. 이렇게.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 많은 화초를 물을 어떻게 주느냐고 여쭤보신 분 계셔가지고 저는 이렇게 준답니다. 여기 있는 시클라멘도 이렇게 주거든요. 저는 그래도 얘네들은 하나도 가습하지 않고, 예, 꽃들도 잘 견뎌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물을 준답니다. 멀리 있는 아이는 조절해서 이렇게 주고요. 어때요? 물 주는 거 쉽죠? <laughs> 어려운 거 없어요. <laughs> 이렇게 준답니다. 이 아이는 보라 물봉선화예요. 지금 이제 꽃이 피고 있고, 숙근 비올라도 참 이 아이는 1년 365일 꽃 피는 것 같아요. 굉장히 효자 식물이죠. 그리고 저희 집에는 곳곳마다 분포되어 있는 아이가, 이 아이가 노랑 풍선초? 풍선초라고 합니다. 이 아이가. 저쪽에 가면은 이제 꽃이 피어 있는데 이 아이는 이제 꽃이 떨어졌습니다. 그리고 때 아닌 <laughs> 여름에 꽃이 피지 않나요? 땅콩초가요. 근데 그 땅콩초가 꽃대가 아주 바글바글 많이 올라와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이 아게라듬은 제가 옛날에 삽목한 아이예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목질화가 돼가지고 이 안에 있는 아이들도 다 정리하면서 제가 삽목을 했습니다. 나머지 애들은요. 아게라듬 참 예쁘죠. 그리고 이제 본격적으로 유리오푸스가 아우 꽃이 굉장히 많이 피었답니다. 이쁘죠? <laughs> 그리고 이건 우리 연세 드신 분들도 아시겠지만은 들에 가면은 이게 까마중이라는 열매 아시죠? 이 열매, 이 까만 열매를 따먹으면 참 맛있잖아요. 달고. 근데 이 아이가 어떤 아이를 따라왔는지 모르겠지만은 이 아이가 다 있어가지고 제가 여기다가 식재를 했어요. 꽃이 예쁘죠? 굉장히 이쁘잖아요. 아유, 앙증맞고 귀엽잖아요. 네, 여기는 대모루입니다. 대모루를 제가 얼마 전에 데려와서 식재를 한 아이고요. 그리고 드디어 메디케롤셀이 꽃이 피었답니다. 아유, 정말 예쁘죠? 이 아이는 그 향기는 없어요. 그렇지만은 꽃이 많이 필 때 굉장히 예쁘고 사랑스럽습니다. 이 아이는 은엽 대모루라고 합니다. 빨간색 꽃이 피는데요. 이렇게 목질화가 되어 있어요. 이 아이가. 그래서 저는 이제 나중에 이 아이를 이렇게 있는 이 아이를 삽목할 겁니다. 띄어다가 삽목할 거고요. 이 아이가 꽃이 굉장히 이뻐요. 빨간색 꽃으로 피워주거든요. 그리고 이 아이가 몬타나 의아리. 예. 그리고 여기 위에 있는 아이가 컨트마이저 의아리죠. 예, 꽃이 예쁘죠. 그리고 제가 예전에 영상 찍을 때 이 아이를 해태국화라고 했는데 정말 미안합니다. 해태국화가 아니라 <laughs> 빈티지 춘절국화라고 합니다. 아유, 정말 죄송합니다. 해태국화라고 해서요. 그리고 이 아이는 보라색 꽃으로 피워주는 도망금이라고 합니다. 저쪽에 하얀 도망금 꽃이 있는데요. 여기 있는 아이가 목질화가 되어 있어가지고 굉장히 예쁘죠? 이 아이가요. 지금 목질화 되어 있어가지고 우리 저기 구독자님들께서도 저는 이 아이를 키워보시라고 권하고 싶어요. 그 다음에 노랑공이를 두 포트 심었거든요. 근데 세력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데려왔어요. 지금 10개 정도 아마 데려온 것 같아요. 제가 개수를 세알려 보니까. 이 아이도 굉장히 가성비가 높고, 그 다음에 누운 주름도 그렇고요. 아, 그리고 여기는 무늬 키리타가 이제 꽃이 피었습니다. 예쁘나요? 아, 그리고 여기는 아프리카 민들레예요. 꽃이 예쁘죠? 제가 여기 이 부분도 다 정리를 하고 지금 목질화가 돼 있어요. 굉장히 예쁘게 생겼죠? 오늘 긴 영상이 너무너무 긴 것 같아요. <laughs> 지루하지 않았으면은 좋겠습니다. 제가 또 우리 이 아이들을 하나하나 어떤 아이들이 이렇게 다 배치되어 있는지 이 아이들을 전부 다 제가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 여기 시몽수몽도 정말로 예쁘게 많이 꽃을 많이 올려주고 있습니다. 그럼 긴 영상 신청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하고요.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